안녕하세요, 반아트입니다. 아니, 근데 구독을 왜 안 하시는 거예요? 아! 멤버십도 해주면 너무 고맙고.
우리가 구마모토 성을 바로 앞에서 정복하려고 했는데 실패했다. <laughs> 들어가려면 입장권이 필요하다. 어쩔 수 없이 좀 멀리서 정복해야겠다.
아, 그,
오, 근데 여기는 예쁘네.
아,
가토 기요마다 이 쉔끼.
또 귀여워서.
예쁘네 여기는. 여행이 참 마음대로 안 되지.
그럼 이게 여행의 묘미지.
배나 따시게 모츠나베 다 처먹고 가자.
어.
어디 가노? <laughs> 어디 가노? 여기는 긴자 스트리트. 아, 번화가 비가 와서 사람이 없네요. 아, 여기구야. 여기야. 오, 비 오는 날 모츠나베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모츠나베 타슈,
쌀 일으키는 거.
이모 소주, 쿠메 소주.
소추? 아, 예.
이게 저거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 짬뽕. 아, 맛있네.
맛있어?
고소하면서 좀 진하다. 아, 오늘 비 오는 날 딱이야. 오늘.
아.
아, 좋아. 좋아.
아.
すごいすごい. 음, おいしい.
음.
음.
아, 메차 오이시.
아.
구마모토에서는 이게 또 유명한 말고기.
구마모토의 명물 말고기 사시미.
진짜 궁금하다, 나 어떤 맛일지.
나도 처음 먹어봐.
처음 먹어봐. 어.
그래서 맛간장에 음, 뭔가 쫀득쫀득하거나 찰기가 있진 않아. 근데 비리지도 않아.
아, 약간 생선회 같다 느낌이.
어, 약간 생각 맞네.
참치 같은 느낌이 아니야?
내가 그게 생각이 안 난다.
음,
이게 나는 말고기라고 해서 약간 쫀득쫀득하고 찰기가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그러네.
이게 등심이래. 말등심.
좀 이런 얘기가 좀 뭐하지만 좀 맛없는 등푸른 생선회 느낌.
아, 그 딱 그게 맞는 것 같아.
별맛 없는 그냥 맹숭맹숭한.
참치의 그 빨간 살이지.
그렇지. 경험이지. 언제 먹어봐.
여기서 이게 만 팔천 원 정도야. 근데 제주도에서도 말고기 회를 팔아. 근데 얼마인지 모르겠어.
야, 이렇게 다 해줘.
물은 좀 먹자.
여기는 구마모토 성을 정복하러 왔다. 너를 정복하러 왔다.
이 구마모토성이 일본의 삼 대 성 중에 하나인데 가토 기요사키라는 임진왜란 때 선봉장에 섰던 그 장수가 축성한 성인데, 이 장수가 누구냐면 임진왜란 때 우리 불국사를 불지르고 또 울산에다가 자기네 외성을 지어가지고 전쟁을 한 장수입니다. 근데 이 장수가 그때 이제 조명연합군에 의해서 이제 패하고 본국으로 돌아와서 이 구마모토성을 축성을 했는데, 이 축성할 때 울산에 있었을 때 있던 우리 선조들, 조선 사람들을 데려와서 이 구마모토성을 축성을 한 겁니다. 그 기술을 빌려서. 그러니까 이, 이, 여기 이 구마모토성은
우리나라 조선에 피땀을 흘려서 그래서 그 성을 우리가 정복하러.
왔습니다.
여기가 일본의 그 구마모토에서 되게 유명한 번화가.
시모토리 아케이드, 엄청 폭이 십일 미터, 길이가 육백 미터, 구마모토의 최대 상점가 앞에서.
저희가 위스키로 이 구마모토 성을 짓밟으러 왔다. <laughs> 명분이 거창하지만 술 한잔 먹으러 왔습니다.
아니, 사실 우리 선조님들의 어떤 피땀 눈물이 들어간 또 한이 맺힌 이 구마모토 성 앞에서 어, 선조들을 기리면서 위스키 한 잔.
어쨌든 반스키는 아까 설명드렸죠. 오늘의 반스키는
글렌스코시아 십팔 년.
아주 의미가 있는 술이에요. <laughs> 자, 글렌스코시아 십팔 년.
의미가 있지. 나가사키에서부터 건너온 술인데.
하나, 둘, 셋! 어? 뭐야? <laughs> 우리 조상님들을 위해서. <laughs> 야, 이게 무슨 상황이야?
아씨.
왜?
야, 미쳐 진짜. 미쳐버립니다 지금.
하나, 둘, 셋! 야, 아, 그러니까 외세 침략이 너무 센가 봐. 지금 너무 힘드네.
아이고야.
뭐 지금 뭐 그거 찍냐 영화?
인공 나오는 거?
험한 거, 험한 게 왔어.
험한 거?
파묘. 야, 약간 스모키가 있네.
지금 근데 스모키인지 이 매연 냄새인지 잘 모르겠어.
아,
지금 버스가 막 왔다 갔다 그래가지고. 아니, 어떻게 해외에서 다 얼음 뭐 피베 다 합니까? 나중에 또 한 번씩 점검해 드릴게요. 아우, 그니까.
어, 야, 근데 향 너무 좋은데? 너무 그윽하다, 향이.
아니, 이게 치는 게 하나도 없어 지금.
일도 없어. 이거 몇 도입니까?
어, 사십육 도.
어, cask 한 번만 더 설명해요.
사십육.
Cask.
Cask가 십칠 년 동안 refill 버번 cask에서 숙성을 하고 일 년은 first fill oloroso sherry cask.
좋습니다. 구마모토 성, 우리 조상님들을 기리며 건배!
건배.
아, 야, 아, 이거 맛있네.
맛있네.
맛에서 이런 표현이 좀 맞아. 우아함이 좀 느껴져. 정숙하고 정돈되고 깔끔하고 다듬어진 맛이야.
맛있네.
어, 우리 선조님들이 구마모토성을 엄청 다듬었을 거 아니야. 이 다듬어진 맛이 또 여기서 느껴지네.
<laughs> 아, 너무 잘 갖다 붙였어요.
아, 아니 아까 오면서 보니까 저희는 이제 갔다 왔거든요. 앞에까지 이제 봤는데 사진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이 구마모토성이 진짜 난공불락의 요새예요. 그러니까 아주 견고하게 빈틈없이 이게 지어졌단 말이야. 근데 지금 몇 년 전에 이게 지진 때문에 보수된 거를 지금 다시, 그만큼 일본이 지진이 엄청 많잖아. 지진에도 무너지지 않는 요새인 거야.
그지?
그런 정도의 어떤 그 견고함이 있어. 이 글렌스코시아 십팔에. 아주 좋아. 아, 근데 진짜 사십육 도 같지가 않지 않아? 너무 되게 너무 잘 정돈돼 있는 맛이야 진짜.
확실히 글렌스코시아가 술을 잘 만드네.
아, 잘 만들어.
근데 나는 그건 있어. 얘가 빅토리아나보다 윗급이라고 봐야 되잖아. 그 등급으로 보면, 그지?
어, 어. 어, 등급으로 보면은 하버, 더블, 십오, 십팔, 이십오. 십오 다음에 빅토리아나, 그 다음에 십팔.
아까 전에 그렇게 둘이 얘기를 했었는데
네, 네. <laughs> 헐, 버스 어마어마하게 다니.
그런 거에 비하면 나는 빅토리아나가 객관적으로 더 임팩트가 있다고 생각이 좀 드는 이유는 뭘까?
아, 빅토리아나는 씨에스고 요거는 사십육 도 맞춰진 건데.
나중에 다 비교를 해보겠지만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나는 순위를 굳이 매겨보자면 십오 빅토리아나 십팔 년이라고 하면 넌 어, 순위를 어떻게 주고 싶어?
어, 어.
지금 심리적인 거는?
나, 아, 몰라, 모르겠어. 근데 지금 그냥 임팩트로만 보면 감동과 임팩트와 어떤 맛의 그 다양함, 그 좀 그런 것만 보면 빅토리아나가 조금 우위야.
빅토리아나 일 위, 이 위가 십팔 년, 십오가 삼 위.
어, 십팔.
그러니까 나도 동감인데 가격이 얘가 이십만 엔 내외로 샀단 말이야.
그렇지. 그치.
그러면 빅토리아나는 십오만 원 이하잖아.
그렇지.
보통 십삼, 십사 이렇게 살 수 있어, 일본에서. 가격 대비도 그렇고 빅토리아나가 확실히 우세긴 해. 어, 우세.
우세지, 우세야. 근데,
씨에스라고 주는 것도 아니야, 사실은.
근데 이거는 약간의 어떤 또 취향 차이가 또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부드러움을 좋아한다면 글렌스코시아 십팔이 더 부드러워. 부드럽고 그 취향을 맞출 수 있어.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한번 진짜 이 한번 쫙 깔아놓고, 이제는 웬만하면 우리가 이십오 년 살 일은 조금 오래 걸릴 거 많이 비싸.
그건 나중, 나중에
어, 많이 비싸. 그렇기 때문에 한번 우리 모아가지고 한번 이제 이 정도 모았으면 됐잖아.
한번 해볼 수 있지.
어, 이 정도는 진짜 우리가 글렌스코시아 이 정도 모은 사람이 입문자 치고는 많지 않을걸?
그렇지.
어, 이거는 우리 보람돼. 왜냐면 우리가 좋아하는 위스키들이잖아.
글렌스코시아는 약간은 매니악한 위스키 중에 하나야.
진짜 한번 딱 모아놓고 보람차게 한번 비교해봐도 될 것 같아. 어쨌든 오늘은 고시래로 난 살짝 떨어뜨려 보고 싶어. 고시래, 고시래, 고시래.
이거 세 번 떨어뜨려야 되는 거야?
그렇지. 저희는 왔다 갑니다.
아, 근데 <laughs> 이거 나는 꿀떡주야, 꿀떡주.
맛있네. 맛은 있어. 음.
그냥 그냥 넘어가. 그냥 그냥.
맞아, 맞아. 나름의 근데 임팩트도 있어요.
와, 씨. 맛있다. 저희가 구마모토에 왔습니다. 오늘 구마모토에 입성을 했고, 입성한 첫날에 저 구마모토 성을 바라보면서 우리 선조들을 기리면서 글렌스코시아 십팔 한잔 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줄 섰네.
맛있다.
이거 왜 이렇게 분위기 좋아?
와.
야, 이런 분위기. 잘못 왔네요. 여기였어요. <laughs> 예약이 안 돼 있는 줄 알았어요. 우린 야외니까. 그래도 이 분위기는 너무 좋은 거야.
야, 여기 좋다, 여기 좋다. 그것이 힘들어, 힘들어.
아, 좋았어. 멋지 멋지 기멋지.
질지만 맛있다. 아우. 아우.
죽이는구만.
야외 좌석을 예약하기를 너무 잘했다. 안에는 분위기도 안에도 분위기 좋, 나름 좋은데 지금 밖에 훨씬 좋아.
우리는 야생 스트리트 술튜버로서 일본 최초 야생, 대만 최초 야생, <laughs> 필리핀 최초 야생.
일본 최초.
야외가 아니면 분위기가 안 살아 사실.
맞아. 야생 감성을 유지해야 돼.
한계이자 확장이 무한 무궁무진하다. 김치! <laughs> 안 넣는다. <laughs> 잘한다. 홍콩이고.
얘가?
여기 시그니처잖아. 마라 마파 두부 같은 느낌. 야리야리얄라 성얄라.
아우, 부들부들 좋아 좋아. 아, 진짜 소주 안 좋아 지금 딱.
아. 네, 와.
야, 한국에서 오징어에 한 마리에 사, 오만 원이야.
이거 얼만데?
이만 사천 원. 두 점에.
야래 야래 야래.
야리야리.
아. 아.
아,
음? 혹시 うまい
おいしい. うまいおいしい.
엉덩이가 왜 저래?
나올 수 있어?
여기 봐봐. 여기 왜 앉아있는 거야 근데? 이 잔에 먹는다는 게 너무 행복한 것 같아.
아싸.
뭐야?
Super duper dry. 아우.
이거 왜 또 시켰어?
맥주 하나 더 먹으려고.
야, 이거 이거
난 내가 뭐, 먹어본 어묵 튀김 중에 제일 맛있어. 진짜.
진짜 어묵튀김인데 진짜 맛있다.
어.
이게 뭐
이 어묵 튀김에서 육즙이 나오는 거 봤노? 육, 여기서 육즙이 막 흘러나와.
인위적인 어묵튀김이 아니라 진짜 옛날에 어묵튀김을 먹었으면 그 느낌이.
그래.
야, 이거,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감동이다, 감동 진짜로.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와.
이게 칠천 원이야.
아, 나 지금 갑자기 부모님 생각난다. 아, 그러니까 새우가 통으로 이렇게 들어있는데
새우 프리프리 사스마 튀김.
이거 무조건이야. 이건 무조건 가야 돼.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건 무조건 가야 돼.
어, 맛있어.
와.
맥주 안주 완전 찰떡 궁합이야.
야, 이게 이게 근데 영상으로 안 담길 거야. 이 예쁜 느낌이.
그러니까 나무 때문에 그래.
이게 지금 안 나오네. 먹고 싶어? 오, 어.
그래, 베스킨라빈스 여기 가야지.
무조건 베스트지.
Recommend. 줄을 항상 서더라고. 너무 너무 길게 서가지고 못 먹어봤는데 지금은 또 이렇게 없어가지고 무슨 흑마늘 뭐 이런 라면집이에요.
괜찮은데 왜?
아, 멤버십 가입해주세요. 뭐 주세요?
그러면 돈 내는 거예요?
귀엽고 깜찍하게. <laughs>